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모과형입니다.
안녕하세요, 성용입니다.
자, 오늘의 컨텐츠. 자, 저희가 음식을 먹고요. 다른 테이블한테 계산을 하라고 떠넘길 거예요. 자, 이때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 벌써 기대돼.
<laughs> 자, 간단하게 상황 재현을 할게요. 자, 밥을 먹고 얼마 나왔죠? 38,000원이요? 아, 이쪽에서 계산할 거예요.
예? 저기요. 이거!
<laughs> 자, 이거를 할 거예요. 자, 지금부터 반응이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뭐가?
<laughs> 강력하게 하지 마! 말라고!
네, 얼마 나왔어요?
네, 38,000원이요.
아, 38,000원이요?
네.
아, 이쪽에 커플 보이시잖아요?
네.
저분들이 제 거 계산할 거예요. 아니에요. 네, 잘 먹었습니다. 네, 잘 먹었습니다.
아, 저기 아저씨! 아저씨!
사장님 얼마예요? 34,000원이요? 34,000원이요? 아, 이쪽 테이블에서 계산할 거예요. 네? 이쪽 테이블에서 계산할 거예요. 잘 먹었습니다.
얼마 나왔어요? 네? 34,000원. 34,000원이요?
네.
여기 이쪽 테이블에서 계산할 거거든요. 이쪽 테이블에서 계산을 할 거거든요. 잘 먹습니다.
네?
아, 이쪽 테이블에서 계산할 거예요.
이걸요?
네.
아니에요.
모르시는 분이에요?
아니요, 몰라요. 계산 안 하셨어요?
저기요.
지인 아니세요? 받으셔야 될 것 같은데.
잠깐만요.
아, 지인이시죠?
아, 잘 먹었습니다. 얼마예요?
34,000원.
34,000원이요? 아, 저쪽에 저기 남자분 계시죠?
네.
네, 저분이 계산할 거예요.
아, 네.
네. 잘 먹었습니다.
어?